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백악관은 이번에 캠프 데이비드에서 열리는 한미일 정상회의와 관련해 3국 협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중요한 이니셔티브를 발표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한국의 윤석열 대통령은 3국 정상회의 참석차 미국으로 출발했습니다. 학자금 대출과 관련해 연방교육부는 지난 14일 하루에만 미국에서 20만 명을 탕감한 것으로 추정된다면서 앞으로 몇 주 안에 모든 탕감 조치가 완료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백악관은 오늘 보도자료를 내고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이후 1년 동안 자국에서 17만 개 이상의 일자리를 창출했고 각 기업은 1,100억 달러 이상 투자를 발표했다며 성과를 과시했습니다. 지난주 AP통신 여론조사 결과 미국인 10명 중 6명인 63%는 Trump가 공화당 대선 후보로 선출될 경우 절대 또는 아마도 지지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TRUMP 전 대통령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힌 응답자는 36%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공화당 지지층의 74%는 TRUMP 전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 주택 모기지 금리가 7.24%로 또다시 치솟으면서 주택시장이 위축될 것이라는 보도입니다. 올해 들어 7개월 만에 처음 하락한 것으로 금리가 부정적 영역에서 지난 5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북한으로 월북한 주한미군 트래비스 킹 이병이 망명 의사를 밝혔다는 북한의 발표와 관련해 미국 정부는 검증할 수 없다며 귀환을 위해 계속 노력하겠다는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연방재무부가 러시아에 무기를 지원한 것으로 의심되는 북한 기관 세 곳에 제재를 부과했습니다. 한 곳은 러시아 소재로 전해졌습니다. 동영상 공유 플랫폼 유튜브가 앞으로 코로나19이나 암, 유해 물질과 같은 주제에 대해 보건당국의 확립된 지침에 어긋나는 콘텐츠나 거짓 정보는 퇴출시키기로 했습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가 고가 모델인 S와 X의 가격을 1만 달러씩 낮춘 저렴한 버전을 출시했습니다. 판매를 늘리고 시장 점유율을 높이려는 것이란 분석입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K메디컬 투어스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K메디컬 투어스닷컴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213-437-3044입니다.
LA, OC 등 미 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LA 지역 명품 매장에 또 떼강도가 난입했습니다. 이번엔 LA 한인타운 서쪽 라브레아 애비뉴에 위치한 럭셔리 데님 가게 크수비에 어제 오후 7시경 십수명의 떼강도가 침입해 물품들을 쓸어갔습니다. 매장은 약 10만 달러의 피해를 입었습니다. LA 남동부 하시엔다 하이츠 지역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은행 밖에서 한 여성이 손에 든 지갑을 빼앗으려는 노상 강도에 의해 길바닥에 질질 끌려가는 피해를 당했습니다. LA 다운타운 소재 한인교회 나성 중앙연합감리교회 인근에서 용의자 2명이 60대 남성을 흉기로 찌르고 인근 노숙자 텐트촌으로 도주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폰타나 지역 한 골프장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출동한 경찰이 비번이던 셰리프 요원에게 총격을 가한 것입니다. 경관들끼리 서로 총을 쏜 것으로 현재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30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213-536-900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시에서 무면허 기호용 마리화나 판매업소의 건물주에게도 책임을 부과하는 조례가 본격 시행에 돌입했습니다. 무면허 기호용 마리화나 판매업소에 임대를 준 건물주에게도 벌금을 부과하는 것으로 첫 적발 시 $5,000 벌금이 부과됩니다. 뉴욕시에서 오늘부터 야외 식당의 운영이 영구화됐습니다. 오늘 아담스 뉴욕시장은 이와 관련해 최종 서명을 마쳤습니다. 다만 야외 식당의 운영은 4월부터 11월까지만 할 수 있게 됩니다. 뉴저지주는 종업원 임금 미지급과 관련해 보스턴 마켓 매장 27곳을 폐쇄 조치하고 레스토랑 체인에 약 260만 달러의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팍스뉴스의 최고 진행자 중 한 명인 그렉 군펠드가 만약 지구상에 여성들이 없다면 세계의 많은 문제들이 해결될 것이라고 말해 성차별적 발언으로 물의를 빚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뉴욕주 보건당국이 가을학기 개학을 앞두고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개학을 앞두고 요구되는 연령별 필수 백신은 소아마비, 수두, 홍역, 수막 구균 결합 백신 등으로 주 보건국 웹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사에서 생산적인 일 대신 형식적인 업무를 많이 하는 국가 1위로 인도가 꼽혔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함께 8위에 올랐습니다.
뉴욕 한국문화원은 오는 9월 1일부터 17일까지 뉴욕 필름 앳 링컨 센터 내 월터 리드 극장에서 한국 영화 황금기 1960년대 특별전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kshopinUSA.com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kshopinUSA.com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하와이 산불 사망자가 오늘은 106명까지 올라갔습니다. 불에 탄 건물 86%가 주거용으로 진짜 위기는 이제 시작이라는 지적입니다. 집 잃은 피난민들이 갈 곳이 없어 주택 위기가 찾아올 것이라는 보도입니다. 한편 조 바이든 대통령은 오는 21일 산불 피해 현장을 직접 방문합니다. 텍사스주에서 결별의 양심을 품고 전 여자친구의 사생활 영상과 사진을 온라인에 유포한 남성에게 12억 달러의 배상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와 이목이 몰렸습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운전자 없는 무인 택시가 24시간 운행에 들어간 가운데 이 로보택시 차량에서 성관계를 맺은 이용자들의 인터뷰가 공개됨에 따라 앞으로 무인 택시가 움직이는 러브호텔이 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브랜든 존슨 시카고 시장이 시카고 경찰국 대테러 국장을 맡은 31년 베테랑 레리 스넬링을 새로운 시경찰청장으로 임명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1만 4천 명에 가까운 시카고 경찰을 이끌게 됩니다. 넷플릭스, 유튜브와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가 활발해지면서 미국 TV 방송의 인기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조사기관 닐슨은 지난 7월 케이블 TV와 지상파 TV를 포함한 총 TV 시청률이 사상 처음 50% 이하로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usknnews.com이나 전화 213-986-2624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